팀을 선물도 따로, 상품이 따로, 그리고 개인전 1등의 상품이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되시죠?
네.
크게 말해주세요. 기대되시죠?
네.
고맙습니다. 그래서 우승자 선정을 각각 합니다. 팀에서도 MVP를 선정할 거고요. 개인전에서 우승하신 분, 그리고 우승한 팀, 그리고 MVP 이렇게 선정해서 상품을 드릴 거예요. 괜찮죠? 네.
네.
그리고 단체 사진 찍고 마무리고요. 이 외에 보셨는지 모르겠, 전달이 되셨는지 모르겠지만 밥을 같이 먹을 수 있게 자리를 만들어 놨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필수는 아니에요. 선택적으로 참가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거 끝나고 뭐 참석 여부 알려주셔도 좋고요. 자, 오늘 이렇게 즐겁게 게임 한번 할까요? 네.
네.
박수.
후.
저 어떻게 전교회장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전교회장이었거든요, 중학생 때.
오.
근데 어떻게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음.
근데 너무 오늘 볼링에 너무 특화돼 있으신 거 아니에요?
저 볼링 10년 넘게 안 쳤다고요.
치셨어요? 아, 여기서 볼링 쳐보신 분 있어요 혹시? 쳐봤어? 뭐 한두 번 쳐봤다 이런 건가?
거북이.
연습하신 분들 있거든요. 사돈 때문에.
아,
그런 분들 네, 오늘 눈여겨보도록 하겠고. 훈화 말씀을 해야 되는데 훈화 말씀이에요 이거?
끝난 거 아닙니까? 프리스타일로.
프리스타일로? 저 혹시 뭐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신 거 없어요? 네? 저 언니 예쁘다고?
음.
그럼? 고맙고요. 자, 그러면 그냥 빨리 게임으로 넘어가 볼게요. 좀 친해지고 얘기를 합시다. 잠깐만 쉬는 시간이거나 그런 게 낫네요.
뭐지 이거?
궁금하죠? 하영아 궁금한 게 하나씩 드릴게요. 아, 네. 돌려주시게요? 고맙습니다. 돌려, 돌려, 돌림판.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깨끗. 한 번에 같이 엽시다. 열지 말고.
어,
그게 재밌잖아요. 잘 갔는데?
오. 우와. 우와. 스페어. 오.
예!
10년 만인데.
자, 그 다음. 무거운데?
<laughs> 이
이걸로
제일 가벼운 건 저기 있던데.
무게가 있는데.
가져오는 게 낫지 않아?
몇,
이렇게 파지.
이렇게 했어요. 지금 매니저님 나 불안할까봐 이렇게 두 개입니다 하면서 가운데 손가락을 하는데 계속 해볼게요.
아, 이거 했어. 어, 받치고, 받치고, 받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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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돌린 거 맞죠?
받치고. 예, 맞아요. 받치고, 일단 받치고, 파지할 때 받치고. 하나, 둘.
제, 셋, 오!
아, 오, 오, 아.
오, 오, 오! 아, 방만 무슨 될 것 같아.
좋아, 좋아.
나 깨달았어. 기다려. 오늘의 나락은 꼭 내일까지 가지 않습니다.
스텝이 4개면은 백스윙을 세 번째 스텝이에요.
그래요?
네.
나 이거 몸까지는 아직.
그러니까 박자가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다시. 잠시만. 하나,
둘, 백스윙, 넷, 릴리즈.
둘, 셋, 바로 길게. 오.
빨리 해야 돼.
<laughs> 연습, 연습, 연습.
아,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 극도로 긴장했어. 할 수 있다.
둘, 셋.
넷, 오케이. 아,
아, 이런 박수 쳐요, 이거.
방향만 맞추면 돼, 방향만 맞추면.
형.
아니, 이게 너무 불공평하니까. 하지만 저를 팀으로 가지는 자 오늘 질 수 있습니다. <laughs> 조심하세요. 저를 가지는 자는 맥주 혹시 돼.
그렇죠.
일단 그러면은
차 가져온 사람한테 술을 권하시면 어떡해요.
근데 과자가 일단 기본적으로 좀 있네.
아,
하지만 내가 없는 것만 시켜. 오케이. 일단은 주문해. 결제. 아, 나 커피 마셔야 돼요 지금. 커피 마셔. 카드 결제. 카드 꽂혀 있어서 카드 결제.
카드 결제 눌러.
카결. 결제.
<laughs>
아니 열심히 해, 열심히 하는 거야. 나 너무 행복한데 이렇게 이제 대화를 이끌어 나가야 돼. 제가 INTP잖아요. 사회성이 제일 떨어지는 사람인데.
근데 가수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러게요. 다시 태어나면 고민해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원래 I.
진짜요?
다 일 때문에 필요해서.
됐어, 됐어. 됐어. 주문했어요.
완료.
자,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팀을 나눠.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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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원장! 라이크만이 잘 뛴다! 가자!
아, 아까워.
태어난 나에게 안 되나 봐요. 볼링의 공주, 볼링의 요정, 오늘 개인전 여성 1위 축하드립니다. 박수 쳐주세요. 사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자에 하는 건가요? 천장에 하는 건가요?
상관없습니다.
모자에 안쪽에 하는 거죠. 어때요? 이렇게 오케이 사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몇 월 며칠이죠?
8월 23일.
8월 24일.
아, 24일이요.
24, 4. 23은 워터밤.
미안합니다. 너무 바로 적었죠? 자, 축하합니다. 예!
상자 한번 보여주세요.
상장 이것도 제작했어요. 제 지인이 있습니다.
우와. 우와. 대박이다.
축하해요. 밥 같이 먹으면 너무 맛있다. 우리 꼭 먹기로 해요. 핸드폰 빨리 얼른 드리고 우리들 가야 돼요. 늦으면 안 되니까. 고생했어요. 버려야 되겠는데?
목숨을 안 되고.
이제 시선 집중으로 못한다. 다 찍고 있다 지금. <laughs> 파이팅! 파이팅!
아, 키스 그만 추천해라.
키스.
19금 나오면 안
키스
키니까.
된다고 하라니까.
빼고 지금 팬분들 모이고 미성년자인데 지금 무슨 어? 기다리던 오늘 코앞의 즐거움을 위해서.
무슨 말이야?
안 되겠네.
안 돼.
잠시만요. 자, 내가 만들어야겠다. 얘 쓸모가 없네. AI의 발전 아직 멀었다. 아! 잠시만요.
좋은 거 생각나.
잠시만요. <laughs> 자, 여러분 너무 대기하지 말아주세요. 아! 하겠습니다.
오.
챗GPT 일을 좀 하는 거. 자, 코딱지로 갈 거예요.
코딱지.
그럼 맨 마지막에 내가 코딱지로 3개 하면 호랑이로 끝내요. 어때요? 건배는 호랑이로.
사랑해.
어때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아, 진짜 하기 싫다.
<laughs> 아니, 그런 거
들었어. 들었어요?
들리게 말하면 어떡해.
자, 코딱지로 할게요. 처음에 코딱지 하나씩 운 띄워줘요. 시작.
예. 코.
코.
코앞에 있는 우리 팬들 최고. <laughs>
나.
따.
딱 붙어서 난 안 떨어질 거다.
지.
지.
지금처럼 이 순간을 위하여 건배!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laughs>
후.
아, 진짜 싫어. 나 이런 거 시키지 마세요. 나 아이예요. 나쁘지 않았다. 챗GPT 나쁘지 않았다.
<laughs>
뭐야, 왜 나왔어?
아, 포커스가 한쪽으로 계속 쏠리네.
오.
네.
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고추팀이다.
감사합니다.
어느 팀이 우승했을 것 같아요? 언니. 키팀이 이겼을 것 같아요? 코팀이 이겼을 것 같아요?
키티.
코, 아니, 키가 이겼을 것 같아.
그래요? 자, 호명하겠습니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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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팀전 우승자. 자, 이번 1회 코동회 볼링 게임의 승자의 팀은, 승팀은 키팀입니다.
와.
좋습니다.
키티.
우리 삼각근 빠져라 볼링 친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초원이, 예진이, 상훈님, 봉근님, 태은이, 영랑이에게 상품이 뭐냐?
어. 오.
궁금하죠? 어떤 것일까?
네.
일단 상장을 드리겠습니다.
아, 상상이구나.
자, 한 명씩 나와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야.
감사합니다.
후보, 후보.
잠시만요. 1등이 2등이 2명인데. 아, 그래요? 네. 근데 1등 고르겠습니다. 고르겠습니다. 아닙니다. 나와서 가위바위보 하실 분.
뭘까?
재빈이.
오.
그리고
오. 과연.
우리 수호님. 와, 축하드립니다.
오. 와.
가위바위보.
하이, 하이.
나가세요?
이거
앉아세요?
나가서 하는 게 낫겠네.
포스터는 두 분 다 드리는 건가요? 포스터가 있습니다.
우와, 예쁘다.
따로. MVP 이건 두 분 다 드리고 상품을 겨루는 가위바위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예쁘다. 응.
앉아세요.
아니요, 나와.
나와서 해야지. <laughs> 나와서 해야지.
자, 일단 이거 사인을 해드려야 되나?
일단, 네.
이거 뒤에 사인해 드릴까요?
뒤가 좋아요.
오케이. 일단 가위바위보 하고 그럼 사인합시다. 자, 뒤돌아 주십시오.
뒤돌아서 하나요?
등 맞대고.
등을 맞대주십시오. 자, 여러분 가위바위보 합니다. 어이, 라부부, 라부부 걸스. 자, 여기 자, 팔 들어주세요, 수호님. 자, 다 같이 가위바위보 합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아!
와!
자, 맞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죠.
승리.
아쉽습니다. 우리 재빈 군 수호님께 상품을 마지막 라부부를
아,
아부부, 와.
선사해드리겠습니다. 박수.
우!
라부부의 안타까운. 우리는 혼인식, 우리는 결혼식 할 거잖아. 내가 라부부 100개 받겠어. 자, 축하드립니다. 사인 드릴게요.
저 사인 오래 걸려서.
아, 그럼 기다려.
아, 앉아 계시면 제가 다 택배 가겠습니다. 재민아, 뭐 원하는 거 있어?
개봉을.
나였으면 날뛰었다.
이게 되게 갖고 싶죠?
완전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오, 됐다.
이게 1회.
와, 멋지네.
선생님.
사인.
아이고.
저 사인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저 사진 뽑았거든요.
우와.
야, 와우. 와, 야, 이거
여샵이랑 똑같은 데 헤매하고 왔잖아요.
예.
이 메이크업을 팬분들이 좋아해가지고. 이게 얼굴에 할까요?
예, 얼굴에 상관없어요.
복장도 약간 비슷한 느낌인데. 타이밍.
헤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펜.
네, 펜 체크.
저 사인 잔뜩 있어서 좀 쓰고 드릴게요.
예, 예, 괜찮아요.
네네.
아, 하나 가져왔어. 그건 아니거든.
아, 네네. 뭘까?
네, 화려한 거 좋아해요?
뭐 이거?
아니면은
저요?
이거?
색깔 컨셉 같은 거?
저요? 다 좋아요.
아니 근데 좀 걸려요. 약간 이런 느낌이 아,
우와, 뭐야.
우와.
취미라서 만들거든요.
시계를 만드세요?
네.
우와.
아, 취미로 만들어요.
<laughs>
역시 홍대 미대 클래스.
우와.
와.
원래는 약간 이런 컨셉에 이런 까만 보석을 생각을 했는데 이 사이즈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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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근데 주고 싶은 대로 주셔도 돼요. 왜냐면 그건 받는 사람이 주고 싶은 사람이 만드는 거고 취미니까.
그냥 아니 대볼게요. 어떤 느낌으로 만들지 아니 13은 좋지.
이야.
제가 시간이 걸리니까 만들어서.
아, 만들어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아, 시계를 만드셨구나. 제 멀티를 잘 못해가지고 잠시만요.
와, 근데 방금 모양새를, 만듦새를 보니까 취미 아닌 것 같고 약간 직업 같은, 시계공 같은 느낌이 확 나네요, 진짜.
디자인만 좀 하고 어차피 이 정도면 좀 수정하고.
여기까지. 맞아. 제가 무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손님 들어가래. 지금 우리 너무 지금 안 돼. 손님, 키코 모자다.
아, 안녕하세요.
응.
모자.
모자 쓰고 다니실 거죠?
네.
다음에 또 저 보러 오실 거예요?
다음에 또 봐요. 네, 보러 가요.
오늘 재밌으셨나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정말요?
네, 키코님 너무 얼굴만큼이요.
얼마나요? 얼마나? 고맙습니다. 재밌었어? 또 와줄 거야?
네.
알았어, 고마워. 베이스 재밌어?
저 원래 건반이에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베이스 치잖아 지금 둘이.
한 번도 배워본 적 없는데 그냥 야매로 하는 거예요.
아, 그래? 취미였어? 진짜. <laughs> 고마워. 호랑이 안녕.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 고생 많으셨어요.
와, 박수.
오늘 릴스도 찍고 평생에 그걸 다 푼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만나가지고 이것도 찍고.
수고하셨습니다.
고마워요. 우리 또 만납시다.
즐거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만나요.
고생하셨어요.
고마워요.
들어가세요.
잊지 않을 거야. I never forget. <laughs> 선물도 너무 고맙고.
표정이 너무 안 좋은데 다들.
잘 달고 다닐게요.
다들 너무 표정이 안 좋은데.
아쉬워, 아쉬워.
아니, 아니.
고맙습니다. 자, 박수 한 번씩.
감사합니다.
동씨 고맙고, 이진이
감사합니다.
게임에 지친 것 같아.
고맙고, 수원이 고맙고, 태연이 고맙고, 수원이 고맙고요. 하나 도망간다.
도망간다.
아쉬워.
빠빠이.
빠이빠이.
들어가세요.
빠이빠이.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코딱지만 하는 나에게 개인적으로 후기 남겨줘요.
바이바이.
진짜 갈게요.
네.
네.
쿨하게 차갑게 갑니다.
네.
네. 한번 돌아봐.
바이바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갈게요.
미련이 너무 많아. 계속 가.
나는 2번이야. 바이바이.
쿨하지 못한다.
<laughs> 쿨하지 못해. 미안해.
너무 쿨하지 못한다. 어떡하지?
하트. 뿅.
아직도 보고 있어.
간다, 간다, 이제.
이럴 거면 카메라 왜 끈 거야, 나. 미치겠다, 진짜.
진짜 안녕.
안녕. 귀여워. 야, 여기까지.
<laughs> 인사가 안 끝나. 어차피 나도 일로 가야 되는데.